자, 지금부터는 정적분을 계산할 때 아시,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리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정리해 볼 차례인데요. 먼저 우함수와 기함수의 정적분입니다. 먼저 우함수, 기함수가 뭔지 아셔야겠죠. 우함수는, 우함수는 y축 대칭인 함수를 얘기합니다. y축 대칭. 그러니까 예, 지금 밑에 있는 게 이게 y축이거든요. y축 미리 그려봤는데 y축 대칭이라는 거는 여기에 함수가 뭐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도 함수 똑같이 포개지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예, 이 함수에 있는 임의점이 어떻게 되느냐? 포, 예, 직각으로 접어서 딱 포개지니까 직각이 되고 거리 같기 때문에, 그죠? 함수 값은 같고 모든 점이 x 요 점이 에프엑스면 이쪽 점 좌표는 뭐만 똑같고, 그죠? 뭐 x좌표는 마이너스 x가 되고, 그죠? 함수값도 마이너스 x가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이 함수값이 같습니다. 그래서 x에 대해서 뭐일 때 에프엑스랑 f의 마이너스 x 넣은 거랑 차이가 없을 때를 우리가 우함수 또는 y축 대칭함수라고 합니다. 그죠? 이걸서 우리가 여러분이 미적분원에서는 뭐 삼각함수 배우지 않기 때문에 예, 우함수를 여러분이 짝수지수함수라고 소개하는 책도 있습니다. 짝수지수. 무슨 뜻인지 알겠죠? 예. 왜냐하면 우함수가 되는 대표적 함수들이 y는 x의 제곱 같은, 그죠? y는 x의 제곱 같은 게 포개지는 것들이거든요. 맞습니까? x의 사승이라든가 아니면 상수함수 같은 거. 지수가 짝수면 생각해보세요. x의 마이너스 x노나 x노나 똑같다는 거는 제곱해버리면 없어지나 짝수, 짝수해버리면, 그러니까 짝수지수 함수나 또는 상수함수, 그죠? 예, 상수함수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함수. 그럼 우함수를 정적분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죠? 재미난 일이 생기게 됩니다. 어, 설명을 잠깐 해보면요. 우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대충 y를요 정적분했다 칩시다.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대칭이니까 뭐 이렇게 된 함수, 얘도 똑같이 이렇게 된 함수겠죠. 똑같아 보이나요? 예, y축 대칭에서. 그럼 여러분이 이 우함수를 만약에 정적분하는데 어디까지 정적분하냐면은 요 같은 거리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정적분한다 칩시다. 이 우함수를. 그러니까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우함수를 정적분하나 그러면 여러분이 어디 구하면 돼? 어디 구하면 되냐면 여기를 구하면 되죠. 요거를 정적분으로 우리가 직사각형 만들어서 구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어떤 거랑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완전히 같죠. 같으니까 두 번 계산할 필요 없이 이거 하나 계산 몇 배 하자? 두 배 하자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대로 포개지면 얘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를 두 번 계산할 게 아니고 이걸 한 번만 계산하자. 그래서 얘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얘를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몇 배 해주고? 두 배 해주고 영부터 a까지 예, 에프엑스 디엑스로 계산하는 게 바로 우함수의 정적분의 특징입니다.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요. 어디서 어디까지? 예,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그러니까 원점 기준으로 해서 같은 쪽, 그죠? 같은 쪽에서 요만큼 떨어진 부분에서 요만큼 같은 떨어진 부분에서 적분할 때 예, 좌우가 똑같으니까 한쪽만 계산해서 두 배 하자는 얘기입니다. 납득되십니까? 요게 우함수의 특징이었어요. 되셨어요? 기함수는 뭐냐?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를 기함수라고 합니다. 기함수. 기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 원점 대칭 함수죠. 원점 대칭 함수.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 이제 x축, y축 그려봤는데요. 요거 x축, y축이면 요게 원점 아닙니까? 그죠? 여기 어떠한 점이 있으면 원점 대칭이라는 건 이 뭡니까? 백팔십 도 돌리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얘를 원점하고 이어서 이 거리만큼 똑같이 연장해서 요걸 잡습니다. 그럼 마찬가지 뭡니까? 요 점의 좌표가 뭐는 똑같겠어요? 요거 거리는 똑같죠? 부호가 반대고요. 마찬가지 요 거리 요 거리는 똑같고 부호가 반대일 거니까 여기는 이미 점이 x, 에프엑스면 여기 있는 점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x, 에프엑스 겁니다. 안에 게 x가 아니고, 그죠? 안에 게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죠? 그럼 어떤 일이 생깁니까? 이거 잘 안 써졌네요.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가 x좌표가 x, 그럼 여기 좌표 y좌표가 에프엑스면 여기는 x좌표가 마이너스 x겠죠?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 그죠? 예, f의 뭐죠? 예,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특징이냐? 얘랑 똑같죠. 아까는 우함수일 때는 해보니까 그죠? 함수값이 똑같아야 돼, 그죠? 에프엑스나 마이너스 에프엑스나. 근데 얘 보면 에프엑스랑 얘랑요 부호만 반대고 크기는 같거든요. 그럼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f의 마이너스 x는 뭐랑 똑같냐면 에프엑스에다 뭐 붙이면 돼? 예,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요런 관계가 성립하겠죠. 이럴 때를 우리가 원점 대칭인 예, 기함수라고 합니다. 뭐? 기함수입니다. 뭐가 성립해요? 원점 대칭이고, 그죠? 얘는 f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에 뭐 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넣은 거랑 똑같습니다. 됐습니까? 요거 잘 익히셔야 돼. 요거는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x 똑같으면 우함수, y축 대칭 함수. 얘는 에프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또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f, 마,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다 할 수 있, 할 수 있으셔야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어떤 때 이렇게 되냐면 여러분 세제곱해서 부호가 반대로 나오는 거니까요. 홀수차 함수, 여러분 기억나시죠? 홀수, 홀수지수 함수. 그래서 일부 책 보면은 홀수차 또는 홀수지수 함수가 됩니다. 원점을 일하죠. 여러분 사각함수 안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림으로 보시면 요런 그래프죠. 뭐 와이엔엑스도 좋고 x의 삼승도 좋습니다. x 삼승 정확히 원점 대칭이죠. 그러면 얘도 똑같은 일이 생겨요. 어디서 어디까지? 에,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그죠? 적분한다 하면 여기, 여기를 구하는 건데요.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죠. 그렇지 않습니까? 요거 원점 대칭과 휙 돌리면 음수로 오면 되는 거니까 백팔십 도, 사실 점대칭은 백팔십 도 돌린 거거든요. 근데 정적분 여러분 넓이랑 다르랬잖아. 가로는 델타 x인데 세로가 함수값이기 때문에 얘는 양의 값, 얘는 음의 값입니다. 그죠? 이 성질 따라 따라서 크기는 어때? 같아요. 더하면 뭐가 돼? 어, 정적분 가면 영이야. 정적분은 양수, 음수도 다 가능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질이 성립하느냐? 이 성질이 성립하는 거야. 예, 기함수면은 마이, integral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면요, 영인 겁니다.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어, 되게 중요한 사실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함수 y축 대칭에서는 그림으로 생각하세요. 그림으로. 이렇게 원칙이 똑같습니다. 어, y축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그러니까 똑같은 거리를 하면 y축 대칭이니까 뭐야, 영부터 a까지 하고 두 배 해주면 된다 라는 얘기고, 그 다음 이 친구 원점 대칭인 기함수는요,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기준으로 해서 정적분 해주면 이거는 부호가 반대, 그죠? 크기가 똑같은 부호 반대이기 때문에 정적분한 값이 얼마다? 영이다라는 거죠. 그럼 계산할 필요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막 섞여 있는 다항함수에서 뭐면, 여러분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일이 나왔으면 x의 삼승, x의 제곱, x 플러스 일이다. 자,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서 안에서 우함수인 거 짝수 찾아봐. 뭐 있어? 우함수인 거. 짝수, x의 제곱 상수. 이거 우함수죠. 그 다음에 기함수, 홀수 차인 거 뭐요? x의 삼승 이거잖아. 그죠? 그리고 뭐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integral 할 거죠. 그러면 얘는 할 필요 없는 거야. 영입니다. 그죠? 기함수 조건에 따라서 얘는 영이고요. 그 다음 나머지 계산은 뭐만 하면 됩니까? 나머지 계산은 뭐 해주고? 두 배 해주고 영부터 일까지 뭐만 하면 돼? 예, x의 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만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섞여 있는 함수에서 굉장히 계산이 빨라집니다.
근데 조건이 중요해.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 또는 마이너스 에서 a까지. 같은 y 기준으로 해서 y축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에서 a까지 똑같은 범위여야 돼. 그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러면 홀수차는 다 지워버리면 돼. 그리고 짝수차랑 상수 남은 걸 영부터 거기까지 하면서 정적분 해주시면 계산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함수, 기함수의 정적분에 대한 요령입니다. 어, 실제 알고 나면 이제 계산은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그래프 개형에서 이해를 반드시 하시면 더 좋겠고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어, 나왔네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얘가 a제곱 만족하는 값인데 여기서 홀수차는 다 지워버려. 마이너스 a에서 a까지면 홀수차, 즉 기함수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아까 우리 기함수 녹색으로 했으니까 이엑스의 삼 승 사 엑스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뭐 남았어? 우함수 남았죠? 요 친구만 계산해주면 돼요. 되셨습니까? 뭐로 바꾸면 되겠어? 예, 두 배의 영부터 a까지, 그죠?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디엑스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두 배 해주고요. 삼 엑스의 제곱이니까 x의 삼 승 빼기 에이엑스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a까지입니다. 그러면 계산이 단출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에다가 저거 a 삼 승 빼기 영이니까 뭐죠? a의 삼 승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a 빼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요게 뭐가 되면 된다? a의 제곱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요. 이에이의 삼 승, 그 다음에 저 이항에 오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이 영인 겁니다. 요 식을 풀어주면요. 어, a는 영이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이면 문제가 생길 텐데, 그러면 이에이 제곱 묶어주니까 a 빼기 이분의 삼이 영입니다. a는 영이 아니니까요. 만족한 a는 얼마다? 예, 이분의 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정답 몇 번? 삼 번입니다. 어떻습니까? 어, 우함수, 기함수 알면 굉장히 계산이 편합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뭐일 때? 예, y축 대칭, 우함수일 때 얘기입니다. 우함수 뭐라고요? 우함수 무슨 대칭? y축 대칭. 특징이 뭐였다? 그렇죠. 떠올리세요. 에프엑스나 에프 마이너스 엑스나 함수값이 어떻다? 같더라. y축 대칭이더라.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다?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를 한다. 그러면 이 부분은 두 배에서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이거를 정적분해주면 되겠다는 얘기죠. 기함수입니다. 기함수, 기함수. 기함수가 뭐다? 원점 대칭. 그죠? 원점 대칭이었고요. 어떤 특징이 있었죠? 어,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이번에는 에프엑스랑 같은 게 아니고 부호가 반대면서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한 값이 얼마다? 영이다. 계산하지 말란 얘기였습니다. 특징이 뭐있죠? 우함수 어떤 거? 예, 상수나 아까 말했죠. 짝수 지수함수, 짝수. 그죠?
그 다음 뭐 절대값도 가능하죠. 절대값 모양이 잘 되면요. 그 다음 기함수입니다. 기함수는 홀수 지수함수네요. 홀수 지수함수. 되겠습니까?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몇 문제 더 해보고 간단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육십오 번이요. 함수 에프엑스는 구 엑스의 구 승, 칠 엑스의 칠 승, 오 엑스의 오 승, 삼 엑스의 삼 승, 이 엑스의 제곱, x 플러스 일입니다. 무지하게 긴 건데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빼기 integral 일부터 마이너스 삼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는 바로 여러분이 손을 좀 대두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그죠? 윗끝 아래끝이 바뀌었죠. 그죠? 그러니까 순서를 잘 맞춰주면 우리가 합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더하기로 바꾸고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로 바꾸면 구간을 합칠 수 있죠. 마이너스 삼에서 일, 일부터 삼까지니까 주어진 문제는 이렇게 바뀌겠습니다. 어디서 어디까지? 예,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아, 뭡니까? 뭡니까? 아, 뭡니까? 아, 뭡니까? <laughs> 원점 대칭함수 다 지우세요. 원점 대칭함수 뭐 있습니까? 홀수차. 그죠? 구 승, 칠 승, 오 승, 삼 승 다 지우면 뭐만 남아요? 예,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만 남습니다. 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짝수차랑 상수만 남는다. 그래서 두 배 해주고요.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삼까지 하고요. 남는 게 뭡니까? 그렇죠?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입니다. 그럼 뭡니까? 충격에서 안 가시네 아직도. 자, 그러면 하면요. 이 엑스의 제곱이니까 삼분의 이 엑스의 삼 승 플러스 x입니다. 영에서 삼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고요. 에, 안에 거 계산을 해보죠. 이거는 삼분의 이, 아, 이십칠 빼기 영, 이십칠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삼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약분하면 요거는 구죠. 구. 그럼 열여덟. 그죠? 이에 열여덟 플러스 삼이니까 스물하나네요. 그럼 얼마 됩니까? 예, 사십이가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이 번입니다. 아, 시원하게 지워지니까 오랜만에. 예, 여러분 정적분하면 뭔가 계산이 많은, 그죠? 이런 건데, 여기 이런 여기서부터 하는 뭐 우함수, 기함수, 여러분 나중에 주기함수 같은 거, 대칭함수 같은 거 나오면요, 이렇게 싹 지워서 푸는 맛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간단한 문제 넘어가고요. 육십육 번 보시면 이제 좀 생각해야 되는 문제 나왔죠. 함수 에프엑스가 x의 오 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삼 승 비엑스 플러스 이였습니다. 근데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가 디엑스가 오다. 그러면 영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요거 뭔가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그러고 봤더니 이거 그럼 원점 대칭 함수인가 봤더니 엑스 오 승 좋고 홀수차 좋고 좋고 얘가 아니에요. 그죠? 아, 이것 때문에 안 되느냐? 아니, 되게 만들면 되죠. 되게 만들면 됩니다. 어떤 뜻이 됩니까? 저거만 고쳐주면, 그죠? 에프엑스가 아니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무슨 함수야? 아, 원점 대칭 함수. 무슨 함수?
우함수 말고 기함수요. 기함수. 그죠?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비엑스입니다. 요게 기함수인 거죠. 왜? 다 홀수차만 있으니까. 그럼 뭐가 가능합니까? 기함수면 요거 표현이 가능하죠. 어디서 어디까지? 예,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요렇게 해서 에프엑스 빼기 이, 요거 dx 한 게 영입니다. 영. 이게 기함 특징이잖아요. 구간을 나눌 수 있죠. 나눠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부터 영에 요거 에프엑스 빼기 이 디엑스하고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이까지 요거 에프엑스 빼기 dx 요게 합으로 나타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생각되셨습니까? 됐죠? 자, 그러면 합이 영이니까요. 뭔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에, 뭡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영이 아니고 문제 주어진 거 보니까 이거 영부터 마이너스 이거든. 그죠? 그럼 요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윗끝 아래끝을 바꾸는 거죠. 저 모양대로 바꿔봅시다. 그럼 뭐가 되죠? 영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요렇게 바꾸고 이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dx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야? 영인 거죠. 맞습니까? 얘 빼기 얘가 영이니까 그죠? 그죠? 이거 좌변으로 이항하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되겠습니까? 좌변으로 녹색 걸 이항하면 영하고 마이너스 이고요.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 빼기 이 요거 디엑스는 우변에 원래 있던 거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빼기 디엑스라고 써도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뭐 하면 돼? 아, 이거 적분해버리죠 뭐. 이건 냅두고 요거는 적분해버립니다. 뒤에 거 정적분. 됐습니까? 하는 거죠. 그럼 뭡니까? 영부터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디엑스는 그 쪼개면 되니까 안의 식을. 그러면 이건 뭐야? 요거 되죠. 영부터 마이너스 이, 그죠? 영부터 마이너스 이에 어, 이 dx 계산하면 되고요. 상수 빼면 되니까 이것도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 요것도 빼기하고 영부터 이까지 예, 이 dx 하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요거 계산한 거 계산 처리해버리면 되죠. 그럼 문제에서 보면은 지금 요거 있죠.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여기서 나왔어요. 오니까 이건 오라고 바꿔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값 나왔어요. 이거는 오고요. 그럼 요거 계산한 거 계산해버리죠. 여기서 이거 뭐 정적분 금방 하잖아요. 이엑스에서 어디서 어디까지? 예, 영부터 이까지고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에 이 빼기 이. 그럼 얼마? 이거 좌, 아, 우변에 있던 거는 에, 이 빼기니까 마이너스 사네요. 마이너스 사. 맞습니까? 그 다음 이쪽 거요.
요것도 해보이죠. 마이너스 앞에 붙이고 요거 이엑스고요. 그냥 계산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 대입만, 대입만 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고 요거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입니다. 이거는 사네요. 됐습니까? 예, 다 됐네요. 그러면 실제 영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자, 저 파란색 거 저거 오였죠. 저거 계산한 거 요거 마이너스 사였죠. 그 다음 여기 있는 거 사 넘어갑니다. 요거 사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지? 그러면 오 빼기 팔 하니까 예, 마이너스 삼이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할 수 있겠죠? 변형해서 하는 거. 마이너스 삼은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푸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또 다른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육십팔 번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미리 좀 해놨습니다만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에서 영까지 요거고 뒤에도 똑같죠? 똑같은데 요게 마이너스 integral 이부터 영입니다. 그럼 여러분 더하기로 영부터 이까지 바꿔주시고요. 그, 그 다음에 우리가 적분해야 되는 함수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합쳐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적분한다 하면 되겠죠? 그럼 뭐 기함수 다 지워주는 거, 홀수차 다 지워주고 나면 요것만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요거 적분해서 계산하시면 아마 사십이 나올 겁니다. 자세한 건 Telegram 확인하시면 되겠죠. 다른 형태, 이번에는 어, 피적분 함수를 구해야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